안녕하세요. 양출서울의 송훈 셰프입니다. 오늘은 고소한 소스를 곁들인 알배추 스테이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를 살펴볼 텐데요. 알배추 스테이크니까 이제 알배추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거랑 같이 곁들이는 거는 약간 치즈랑 우유, 약간 좀 잣을 이용해서 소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알배추는 그냥 먹기 좋은 크기 4등분 정도 일단 잘라 볼게요. 그래서 뿌리 쪽은 놔두셔야지 나중에 모양 잡기가 편하거든요. 4등분. 그래서 이렇게 심이 이렇게 있어야지 나중에 구웠을 때 이게 모양이 안 흐트러져요. 그래서 이거를 좀 지저분한 것만 좀 짧게 자르고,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는 게 좀 향을 줄 수 있는 허브를 준비했는데요. 이거는 그냥 잘게 다져줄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막 얇게 하실 필요도 없고 약간 투박하게. 그래서 오늘 칼을 사용하는 거는 지금 이거 두 가지만 사용을 하면 되고요. 이제 그럼 알배추랑 같이 이제 곁들여 먹을 수 있는 소스를 이제 만들어 볼 텐데요. 일단 냄비에 이렇게 불을 올려주시고, 이거는 지금 우유랑 생크림을 섞어 놓은 거거든요. 한 1:1 비율로. 그래서 그리고 이건 크림치즈거든요. 한 스푼 정도. 그래서 지금 이 소스 개념은 약간 고소한 소스를 만드는 건데, 크림치즈를 되게 부드럽게 그냥 녹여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우유나 생크림이나 크림치즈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짠 느낌은 없어요. 그래서 간은 어느 정도 좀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어느 정도 끓어오르면 소금을 한 꼬집 정도? 그리고 후추 같은 것도 원래 좀 하얀색 베이스에는 후추를, 검정색 후추는 잘 쓰진 않는데, 근데 사용하셔도 무방하니까요. 이제 잣과 그리고 이제 파슬리, 그리고 약간 레몬 zest를 넣어서 약간 향을 좀 향긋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잣이랑 허브, 그리고 레몬 zest. 그래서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자작하게 졸여주시면 돼요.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이거는 다 완성이 됐고요. 마지막에 이제 뿌려줄 때 한번 데핀 다음에 뿌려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 상태로 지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치워두시고요. 이제 알배추를 한번 구워보도록 할게요. 오이를 아까 준비했던 알배추를 그리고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색깔이 잘 났죠? 이쪽 면도 약간 똑같이 후추랑 소금. 약간 생으로 먹을 수 있는 채소들은 그냥 겉에만 살짝 구워줘도 맛있게 드실 수 있으니까요. 너무 이렇게 오래 익히지 않으셔도 되거든요. 그러면 아까 이제 익혀둔 거를 이렇게 빼두고요. 그러면 이제 치운 다음에 한번 접시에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 아까 노릇하게 구운 알배추를 중앙에 이렇게 올려주시고, 아까 준비해둔 소스가 있죠? 충분히 위에다 이렇게 뿌려주시면 돼요. 마지막에 레몬 제스트랑 올리브오일로 마무리 해줄게요. 완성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알배추를 이용해서 음식을 만들어 봤고요. 또 알배추 같은 경우에는 칼로리가 낮은 대신에 약간 포만감을 줄 수 있는 채소이기 때문에 다이어트에도 되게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한번 겉절이나 이런 국 말고 이렇게 스테이크를 이용해서 요리를 만들어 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흔한 식탁의 송은 셰프였습니다.